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자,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한 장의 이미지가 아닌 영상을 구성하는 또는 디자인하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꼭 모션 그래픽 뿐이 아닌 모든 영상 제작에 있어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이에요. 자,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신 분들은 패스하셔도 좋지만 봐주시면, 자, 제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부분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요. 자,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점 유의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우선 영상에는 공백이 없어야 됩니다. 자, 이 뜻은 바로 편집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편집이란 촬영된 영상을 영상 문법과 기획 의도에 따라 방송 시간에 맞게 줄이는 작업입니다. 자, 네이버 출처예요. 즉 말 그대로 영상을 잘라가면서 연출을 하는 방법을 말하는 건데요. 빈 공백들을 잘라서 다른 부분으로 채운다든가 지루한 부분을 덜어내는 그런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저도 그랬지만 대부분이 영상을 처음 시작하실 때 그냥 편집 없이 거의 쭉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그렇게 하셔도 되죠. 본인의 선택이긴 한데 내가 너무 모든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가짐은 보는 이로 하여금, 즉 시청자로 하여금 되게 지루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요즘은 스낵 컨텐츠라고 하죠. 짧게 짧게 보고 버리는 거예요. 정말 소모성이 강한 거죠. 영상이 길면 보지도 않고 그냥 이탈을 해버립니다. 짧고 간결하게 정확히 보여줄 부분만 편집을 해서 보여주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걸 보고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나는 정말 마음에 드는 컷인데 영상도 길어지고, 자, 이렇게 고민이 되잖아요. 그건 그냥 무조건 버려야 됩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컷은 버릴 생각조차 하지 않아요. 자, 그렇게 너무너무 덜어내다가 길이가 너무 줄어들었어요. 괜찮아요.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짧을수록 훨씬 더 집중도가 올라가요. 만약에 영상을 길게 만드는데도 지루하지 않다, 집중이 잘 된다, 정말 편집을 잘하신 분인 겁니다. 실력자라는 거예요. 자, 참고로 제가 올리는 유튜브 컨텐츠에는 지루한 공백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정? 자, 두 번째 팁. 화면이 멈추지 않게 해야 됩니다. 자, 방송 관련 일을 하다 보면은 이 얘기를 정말 많이 듣는데요. 자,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라디오에서 소리가 3초인가 5초 정도 송출이 되지 않으면 그건 방송사고라고 판단을 합니다. TV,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영상이 쭉 나가다 화면이 딱 멈춰버리잖아요. 마치 사고 난 것처럼 느껴져요. 카메라로만 담은 영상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없지만, 자, 그래픽이나 CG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많이 생겨요. 즉 미세한 움직임, 영상이 살짝이라도 숨쉬고 있다라는 느낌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서, 자, 이건 영상이 멈춘 것도 아닌 사운드를 제가 껐을 뿐인데도 많은 분들이 자기 사운드가 고장났다고 생각을 하세요. 만약에 이게 화면도 꺼진 상태였다면 완전히 사고라고 생각을 했겠죠. 자, 제가 하는 온라인 강의 애프터이펙트 모션 그래픽 강좌가 있죠.
모션 그래픽의 뜻은 멈춰있는 이미지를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즉 영상인데 그 영상이 멈춰있다? 그럼 그건 죽어있는 거나 마찬가지란 겁니다. 의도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아주 작은 움직임이라도 넣어줘야 돼요. 자, 세 번째 팁. 영상에 들어가는 모든 디자인은 심플하게. 자, 이건 정말 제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 있는 팁인데, 저는 영상이라는 건 프레임 안에서 움직이는 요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디자인은 심플하게 해주는 것이 훨씬 더 시선을 집중시키기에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영상도 정신이 없는데 디자인까지 화려하다, 모든 걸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예능에서 CG를 정말 잘 살린 프로그램이 라디오스타 그리고 미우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 예능은 제한된 작은 공간 안에서 큰 동선의 움직임이 없이 촬영을 하는 예능이잖아요. 영상 자체의 움직임이 되게 최소화돼 있죠. 그럴 때는 그래픽이나 CG가 화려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자, 라디오스타 같은 경우는 보면 정말 화려한 CG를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미우새도 마찬가지예요. 훨씬 더 예능의 맛도 살고 밋밋하지도 않고 어색하다고 느껴지지가 않는 겁니다. 자, 하지만 넓은 공간에서 엄청 많이 움직이고 편집까지 타이트한데 그래픽, CG까지 많이 들어가고 화려하다면 정신이 없겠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처음 영상 또는 디자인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과하게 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물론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 제가 만든 막 디자인들, 아 이거 너무 예뻐, 막 이런 것들을 다 넣어보고 싶거든요. 하지만 정말 제 생각에는 디자인은 요소를 많이 넣는다고 이쁜 게 아니고 그 요소들을 덜어냈을 때 이쁜 게 정말 잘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 부분만 얘기한다면 정말 끝이 없어요. 정말 간단하게 팁을 알려드리면 영상이 화려하고 조금 타이트한 편집들이 있다 그러면 디자인은 화이트나 블랙, 단색으로 심플하게 디자인을 꾸며본다면 훨씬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네 번째 팁. 자, 음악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사소한 브이로그를 만들건 그냥 PPT용 영상을 만들건 배경음악이라든가 효과음이 없게 되면 정말 그 영상은 밋밋하고 죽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돼요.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효과음 영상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도 실제로 사운드 자체의 중요성을 알려드렸지만 효과음도 마찬가지지만 배경음악에 따라서 영상의 분위기도 엄청 많이 바뀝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강의하는데 슬픈 음악을 깔면 에너지가 확 감소하겠죠. 슬프고 뭔가 gloomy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하이 텐션으로 배경음악을 바꾼다면 훨씬 더 에너지가 넘치는 영상 강의가 나오겠죠. 자, 어떤 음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보는 이로 하여금 전달되는 에너지가 바뀌게 돼요. 저는 그래서 음악을 구매한 뒤에 그 음악 뒤에 특징을 꼭 적어둡니다. 어떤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이 여기 있네요.
자, 본인이 아주 간단한 짧은 영상을 만들더라도 꼭 음악을 넣어서 영상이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팁, 화면 구성을 다양하게. 자, 어떤 영상이건 연출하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비슷한 화면 구성은 영상을 지루하게 만들어요. 다양한 화각, 다양한 연출, 다양한 오브젝트를 촬영을 해야 영상이 훨씬 더 풍부해 보이고 밀도도 생기면서 지루한 요소들이 줄어들게 되겠죠. 자, 이건 꼭 영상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에요. 모션 그래픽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슷한 프레임 안에 반복적인 움직임을 많이 넣으면 지루해지게 되는 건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제가 유튜브를 할 때 또는 이 강의 영상에서도 그럴 거예요. 줌을 정말 많이 써요. 왜 이렇게 하냐? 제 얼굴이 잘생겨서가 아닙니다. 저도 그건 알아요. 자, 제가 이런 줌인을 하지 않으면 영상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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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해 보이게 돼요. 하나의 카메라 안에서 약간 다른 화면 연출을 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자, 물론 카메라가 두 대, 세 대가 있으면 좋겠죠. 제 상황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의 최대한으로 다양한 연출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자, 여섯 번째 팁, 영상 시작 3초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솔직히 말하면 정확히 3초일 필요는 없어요. 그만큼 처음에 시선을 끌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보통 유튜브에서는 어그로 또는 인트로라고 해요. 자, 10분짜리 영상에 재밌는 부분과 호기심, 궁금한 부분을 일부러 인트로 쪽 앞에다 몰아서 짧게 보여주면서 호기심을, 궁금증을 유발시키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당연히 영상을 궁금해서 끝까지 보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영상 앞부분에 화려함이라든가 궁금증을 유발할 만한 그런 컷들을 몰아주는 게 좋아요. 자, 가장 좋은 예시로 유튜브 같은 경우 6초 또는 5초 뒤에 광고를 스킵을 할 수가 있잖아요. 저도 보면서 6초 안에 영상이 호기심에 가게 만들면 그 광고 영상을 끝까지 봅니다. 당연히 영상을 하는 사람은 광고를 많이 봐야 되는 것도 맞아요. 물론 전부 앞부분이 중요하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은 앞부분에 많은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자, 그냥 일반적인 모션 그래픽도 마찬가지예요. 만약 어느 정도 구성이 나온 모션 그래픽일지라도 앞쪽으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장면들을 넣어주는 것이 효과적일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을 구성하는 기본적인 팁은 여기까지고요. 많이 영상을 제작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레 느끼고 배우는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린 거예요. 자, 다음에도 좋은 디자인 영상 팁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시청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존코바였습니다.